자, 지금부터는 이제 웃음이 싹 가실 만한 이야기입니다. 네. 지금 뭐 댓글을 계속해서 도배하고 있는 이슈죠. 특검 관련한 이야기인데요.
예.
이재명 대통령이 이것과 관련해서도 오늘 한마디 했거든요.
예.
근데 이제 어제 상황을 먼저 정리를 해야 아, 오늘 기자회견이 이해가 되니까 잠깐 어제 상황부터 정리를 하고 가겠습니다. 김병기 민주당 원내대표와 송언석 국민의힘 원내대표가 만나가지고요. 삼 대 특검법 개정안에 대해서 합의를 했습니다.
네.
현재 민주당이 발의한 삼 대 특검법안 개정안이 법사위를 통과한 상태였거든요. 어제 현재.
예.
근데 법사위를 통과한 민주당 안과 어제 여야 원내대표가 합의한 그 안이 전혀 달랐어요.
네.
그래서 아주 시끄러웠는데 어떻게 다른지부터 잠깐 좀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먼저 특검 수사 파견 검사 인력 증원과 관련해서 어떻게 다른지 잠깐 올려주시겠습니까?
네, 일단 뭐 기존에 이제 민주당 안은요, 내란 특검 어 기존이 육십 명인데 칠십 명으로 인력을 증원해야 된다. 김건희 특검 사십 명에서 칠십 명으로, 채해병 특검 이십 명에서 삼십 명으로 이렇게 이제 민주당 안인데 합의됐던 안에서는요, 내란 특검은 육십 명에서 칠십 명, 김건희 특검도 사십 명에서 열 명 증원한 오십 명, 채해병 특검도 이십 명에서 삼십 명.
네,
요게 합의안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가장 논란이 많이 했던 부분이 특검 수사 기간에 대한 부분인데요.
네. 네.
그 부분도 어떻게 다른지 잠깐 보겠습니다.
예, 자 민주당 안은요, 특검 수사 기간 내에 끝내지 못한 사건을 국가수사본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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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간 이거 말고 어 이거 말고 기간 기간 음 기간 아 준비가 안 돼 있어요? 아 그래요?
네.
어.
기간은 연장하지 않는
특검 수사 예 그러니까
아, 기간.
것으로.
민주당 안 같은 경우는 최대 육십 일 연장 가능했었거든요.
네.
그런데 이번에 합의안에는 연장 불가능 그 조항이 아예 없습니다.
아.
연장
예.
없습니다.
불가능한 걸로 됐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특검 수사가 기간 내에 만약에 못하게 되면 어떡할 거냐?
아, 네.
그게 이제 바로 이거 이겁니다.
네, 제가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민주당 안은 특검 수사 기간 내 끝내지 못한 사건을 국가수사본부장에게 인계한 뒤에 수사 지휘할 수 있도록 한다는데 합의안은 관련 조항 없음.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재판 중계에 대해서도 요구가 굉장히 많지 않았습니까?
예.
중계와 관련해서도 차이가 컸습니다.
예, 자 민주당 안은요, 내란 일 심 재판은 중계를 의무화한다인데요. 합의안에서는 국가 안전보장을 중대하게 해야 할 우려가 있는 경우, 공공질서를 훼손할 우려가 있는 경우 재판장이 중계하지 않을 수 있다.
아, 이거는 뭐 코에 붙이면 코걸이, 귀에 붙이면 귀걸이입니다.
그렇죠.
네, 이거는 뭐 예를 들어 지귀연이가 공공질서 훼손할 우려가 있습니다. 우리 중계하지 않겠습니다만 안 하는 거야.
예. 예.
아, 요렇게 이제 합의를 한 거예요, 어제. 그래서 이제 뭐 난리가 났죠. 근데 도대체 왜 저렇게까지 양보를 많이 했을까? 그게 뭐냐? 민주당이 특검 기간을 연장하지 않는 대신에 국민의힘은 국민의힘이 위원장으로 있는 국회 정무위원회에서 금융감독위원회 설치 관련해서 협조해주기로 했다라는 거야.
네. 그렇죠. 음.
아, 그래서 하나씩 주고받았다.
네.
이런 입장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합의안이 세상에 알려지고 나서 여론은 굉장히 안 좋았죠. 그리고 민주당의 법사위원이었던 뭐 서영교 의원이라든지 뭐 김용민 의원이라든지 이런 분들이 나 사전에 몰랐다.
네네.
이런 얘기가 알려지면서 여론은 급격히 더 안 좋아졌습니다. 이제 그러다가 정청래 민주당 대표가 이것과 관련해서 오늘 기자들 앞에서 또 이야기한 게 있었거든요. 그 부분 잠깐 영상으로 보겠습니다.
어제 협상안은 제가 수용할 수 없었고 또 지도부의 뜻과도 다르기 때문에 어제 바로 재협상을 지시했습니다.
네.
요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예.
여기까지 알려진 상태에서 이재명 대통령이 기자회견을 연 겁니다. 기자회견을 열어서 관련해서 한마디를 했거든요.
예.
기자회견 장면 영상으로 보겠습니다.
내란 특검 연장을 안 하는 조건으로 정부 조직법을 통과시켜 주기로 했다고. 근데 그 이재명이 시킨 것 같다 이런 여론이 있더라고요. 여론이 있어서 그런지 저한테 비난이 엄청 쏟아지고 있어요 지금. 저는 그런 거기 몰랐어요 실제로. 그리고 저는 그렇게 하길 바라지 않는다. 정부 조직을 개편하는 거하고 내란의 진실을 규명해서 그야말로 엄정하게 책임을 물어서 다시는 대한민국에서 내란이라고 하는 친위 군사 쿠데타든 그냥 군사 쿠데타든 이런 게 벌어지는 일은 결코 있어서는 안 된다.
그렇죠.
라는 이 당위하고 어떻게 맞바꾸냐. 내란의 진실을 규명해서 철저하게 진실, 진상을 규명하고 상응하는 책임을 물어서 다시는 못하게 이런 거 꿈도 못 꾸게 만드는 거는 아주 민주공화국의 본질적인 가치 아닙니까? 그거 어떻게 맞바꿔요? 그런 건 타협이 아니죠.
저는 그런 걸 원하지 않습니다. 그런 거는 협치도 아니죠. 그냥 제가 참으면 되죠. 정부 조직부 뭐 좀 천천히 하면 되고 그 패스트 트랙 하면 육 개월이면 되잖아요.
어. 아, 이렇게 이제 입장을 낸 거예요.
네.
이제 그러다 보니까 김병기 원내대표는 욕을 바가지로 먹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거기까지 알고 저는 이제 방송을 들어왔는데 그 이후에 막 진실 공방으로 이어진다는 거는 무슨 말입니까?
그러니까 김병기 원내대표가 페이스북에 글을 하나 올립니다. 삼 대 특검법 개정 협상은 결렬이 됐다. 그리고 법사위에서 통과된 원안대로 통과시키겠다.
음, 네.
요 뒤가 중요합니다.
일단은 이제 그거는 이제 원한대로 가는 겁니다.
그렇죠. 예.
네.
그동안 당 지도부, 법사위, 특위 등과 긴밀하게 소통했다. 요렇게 글을 씁니다.
아,
그러니까 내가 독단으로 결정한 게 아니다라는 그런 뉘앙스였고요.
네.
요 글과 관련해서 기자들이 김병기 원내대표한테 막 물었거든요. 또 정청래 대표가 또 한 발언도 있지 않습니까?
음, 네.
그러니까 김병기 원내대표가 정청래한테 공개 사과라고 하라. 이렇게 기자들한테 얘기하고 갑니다. 그래서 지금 양측이 지금 굉장히
어? 아, 김병기 원내대표가
네.
네, 기자들 앞에서
민주당 대표 정청래 당대표를 향해서
정청래한테 공개 사과하고 하라.
어, 너도 다 알았으면서 왜 너는 모른 척하고 쑥 빠지냐 이런 맥락입니까?
자기한테. 뭐 그런 맥락이죠. 그렇습니다.
근데
예.
어,
정청래 대표도 지금 사과를 한 걸로는 좀 나오고는 있는데, 그러니까 아마 김병기 원내대표의 주장에 조금 더 힘이 실리는 거 아니냐, 이제 그런 얘기는
네.
어.
좀 돌고 있습니다. 이제 기사 아니 아니 예민한 문제인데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정확하게 읽을게요.
아, 도, 지금 예민한 문제인데 그 도는 얘기로 <laughs> 도는 얘기로 하면 큰일 납니다. 예민한 이슈입니다.
제가 정확하게
정확하게.
네, 확실히 가야 돼요.
정확하게 읽을게요.
확실하게 가야
네.
이거
돼.
예.
김현정 대변인 백불인데 매끄럽지 못한 부분에 대해서는 당대표께서 당원과 국민께 본인의 부덕에 소친하며 심심한 사과를 했다라는 대변인의 음. 말이니까 이 부분은 있는 그대로.
아, 그거는 약간 그 무한 책임의 어떤 느낌인 거고.
그러니까 그 정도까지의 지금 사과의 의사표시는 나와 있다. 까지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야, 일단 뭐 일단은 그 합의된 안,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동의할 수 없는 그 합의된 안은 이제는 끝난 겁니다.
그렇죠.
아까 저희가 소개를 해드렸듯 민주당이 법사위를 통과시켰던 그 원안, 그러니까 연, 그 기간도 연장하고 중계도 하고 이런 것들, 이거는 지금 현재 어느 단계에 있어요?
네. 아, 지금 이제 국회 본회의 상정을 하고요. 지금 표결에 돌입한다. 여기까지 나와 있어요.
아, 그러면 이건 이제 통과된다고 보는 거고 이렇게 시행이 되는 겁니다.
예.
그나마 이거는 너무 다행이야.
예.
그렇죠. 이거는 우리가 원하는 그대로 됐어.
예, 맞습니다. 그래서 좀 국민의힘이 이게 특검법 개정안에 대해서 필리버스터 하지 않겠다라고까지 나와 있네요.
아, 그럼 이건 된 겁니다.
예. 예.
요건 됐는데 요 이제 혼란에 또 뒷수습은 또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야, 이게 지금 댓글에서도 지금 난리거든요.
예.
일단은 청와대 입장은 어, 단 한 번도 흔들린 적이 없어요.
밝혀졌잖아요. 음, 이거 밝혀졌고 그거는.
그러니까 내란과 관련해서는 이거는 타협이 봉합은 아니다 라며 원칙적인 입장을 계속
음,
음.
네, 네,
고수해 왔기 때문에, 그리고 오늘 방금 보셨던
예.
그렇죠.
것처럼 정부조직법 이거 패스트트랙 얹으면 육 개월이고 내가 잠깐 불-, 불편하면 되는데 라고 하는 대통령의 생각이 뭐 수석 등을 통해서 정, 저 민주당이 충분히 정달이 되어 왔을 것이고, 대통령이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저거 쇼 붙이지 말라고 했다는 거 아닙니까?
어, 불편하면 되잖아. 그렇습니다. 이거는 아예 야합으로 규정해 버렸어요.
그러면은, 그러면 누가 장난쳤는지는 밝혀져야 될 것인데, 지금 보니까 어, 김병기 의원 단독 범행이 아니라는 거 아닙니까 지금 원내대표?
네. 어. 아니 그거는 지금 확정 지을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지금 공부가 전혀 안 돼 있는 상태라 말씀드리기 좀 그런데 그건 조금 애매한 것
음, 음.
아니
같아요.
근데 저는 사실은
저는 속보를 보기 때문에 속보 지금 나왔습니다.
어.
네, 그러니까 사과 정청래 대표가 사과한 부분이
어, 어, 어. 아니 그 사과는 내가 볼 때는 당
예.
그 원칙론적인 입장인
대표로서 원칙론적인
음, 원칙론적인 것까지
건데, 예.
입장이잖아.
나온 게 지금 현재 속보.
아, 그러니까.
근데 김병기 원내대표에 대해서 저는 좀 수상했던 게 음.
어.
어제 정청래 의원이 본회의장에서 어, 노상원 수첩 관련해 가지고 말했을 때
음.
네네네.
송언석이가 뭐 이상한 소리 하지 않았습니까?
반 반인륜적 발언을
거의 네,
네.
했죠.
있어서는 안 될 본회의장에서의 망언을 했는데, 관련해서 기자들이 계속 이렇게 도대체 어떤 뜻으로 얘기한 거냐.
네. 예. 예.
저는 더 기자들이 더 강하게 액션을 취하면서 물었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대-, 답변 안 해도 되는 성질의 것이 아니에요.
음. 당연합니다.
그거는. 그럼 강하게 좀 물어야 되는데 그 와중에 김 원내대표랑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렇습니다. 음.
웃으면서. 근데 그거는 사실 기자들의 정당한 질문을 엄폐, 은폐하는 용도로 사실은 김 원내대표가 이용당해 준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모습들도 보면서 뭔가 지금 기류가 이상하다라고 좀 의심을 했었는데
아. 음.
예.
명확하게 좀 밝혀졌으면 좋겠습니다.
아, 요거는 좀 취재를 한번 해보시면 좋겠네요.
아, 좀 청와대 쪽을 좀, 좀 맡고 있는데요.
아, 아 그쪽 맡고 있어요?
네.
네.
청와대는 아무도 없어요 지금.
<laughs> 대통령실,
그 비어 있는데 청와대는?
아니, 아니 지금 십일월 달에 가니까 미리 그냥
대통령실. 어, 가니까 뭐.
아, 미리 가 계세요? 청와대에?
미리 땡겨 쓰는 겁니다.
아이고, 그 참 꼬투리 잡고 계시네 지금. 아이고 참 그.
아이.
야, 지금 댓글 지금 난리 났습니다.
어.
이게 진짜 엄청나게 큰 이슈가 돼버린 것 같아. 음. 일단은 일단 그 특검 개정안과 관련해서는 문제가 없어.
와.
이거는 이게 사실은 본류거든요.
그렇죠.
음. 본류는 문제 없어.
네, 그거는 문제 없고.
나는 이걸로서 솔직히 말하면 뭐 여러분 정서에는 안 맞는 얘기일 수 있지만 이 본류에는 문제가 없기 때문에 저는 사실 괜찮습니다.
예.
제 감정 상태는.
음.
아, 그런데 이제 많은 분들이 이 진실 공방 관련해 가지고
근데 좀 전에 대통령이 되게 점잖게 얘기했지만 음. 이게 반복적으로 지금 메시지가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 협치랑 이 뭐 봉합이랑 다르다.
전혀 다르다.
근데 이게 점잖아서 그렇지 현장에서 느끼는 건 되게 좀 격앙된 느낌을 좀 받았어요.
아, 네네.
그러니까 협치라는 이름으로 누군가 사기를 쳐서는 안 된다는 강한 지금
예.
네.
어조로 나무라는 거거든요.
네.
이게 현안과 관련해서 대통령이 아는데 이 정도 구체적으로 얘기했다는 것은 상당히 불쾌해하고 있다. 누가 감히 내란 극복이라고 하는 시대정신을 가지고 이게 무슨 뭐 협치라는 어, 그 어떤 그 대통령의 통치 어, 수를 빙자해가지고 자기 사기를 쳤다, 자기 개인적인 정치를 했다 그러면 정말 안 된다는 차원의 경고인데 어, 일단 저는 강하게 의심이 됩니다.
음. 음. 네. 네.
원내대표가.
조금 그 분명히 해야 될 것 같은 게
아, 분명히 해야 돼.
예예예예.
지금 내가 공부가 안 됐으니까
그
아.
내가 또 불안해 죽겠네.
<laughs> 아, 지금 좀 난리거든요.
김현정 원내대변인이 조금 부연을 했어요.
음.
어어.
그 정청래 대표가 사과한 부분 그게 뭐 빈, 김병기 원내대표라든가 뭐 그런 부분에 대한 사과가 포함된 것이냐라고 기자들이 물었는데 음.
음. 그렇지. 어.
김현정 원내대변인 얘기는 그런 건 아니고
어.
음.
이번, 이번 과정이 매끄럽지 않은 것에 대해서 당원과 국민 의원에게 사과한다고 한 것이다.
음, 그렇지, 거봐. 그렇지, 거봐.
아.
내가 그 봐. 쓱 듣기만 해도 내가 정확하게 파악했잖아. 신인규 너 때문에 큰일 날 뻔했어.
아니, 그러니까 저는 지금 그 속보가 나왔으니까 전 아까 전달을 했던 거에 불과한 것이고 여기서 핵심은 그거잖아요.
음. 네. 네.
결국에는 내란의 진압이라는 것은 이재명 정부의 성공과 연동된 문제고 이걸 가지고서 만약에 당에서 그것도 국민의힘, 뭐 국민의힘이라고 하면은 사실은 정청래 대표의 말씀에 빌리자면은 사람 아니니까 악수도 안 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던 그
그렇지. 그거 제일 중요하다. 네.
음.
집단들인데
네네.
그렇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만약에 이걸 정부조직법 통과, 이 정무위 관련돼 가지고 서로 교환하는 식으로 만약에 이걸 바꿨다라고 한다면은 이건 국민들의 민의와 그 소위 말하는 빛의
네. 정반대죠.
음.
혁명과는 완전히 배치되고 또 이재명 대표 대통령의 이 성공과도 완전히 이건 배치되는 일이다 보니까
정반대야.
예.
네.
전 이 문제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 네.
그렇기 때문에 김병기 원내대표가 사실은 지금 혼자서 이렇게 독단적 행동을 한 거 아니냐. 그러니까 협상을 잘못해갖고 처음에는 그 원내대표끼리 나와서 기자들 앞에서 얘기할 때는 합의됐다고도 얘기를 했었어요.
네.
근데 그걸 이제 오늘에 와서는 합의 아니고 뭐 협의였다 이런 식으로 처음에는 말을 좀
음.
음.
바꿔서 비판을 더 받았는데 지금 정청래 대표가 오늘 아침에 출근하면서 저는 그 출근하면서 일성을 들을 때 조금 요게 따져봐야 되겠다 생각을 했던 것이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네. 네.
김병기 원내대표 고생했다라는 말을 합니다.
음. 네.
고생했는데 지도부의 뜻과 달라서 재협상을 지시했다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김병기 원내대표는 이거 내가 혼자 한 게 아니고 지도부와 법사위와 특위, 그러니까 민형배 의원의
음, 음.
음.
특위까지도 상의를 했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요게 김병기 대표의 독단 행동인지 아니면 사전에 논의가 돼서 갔는데 사고가 난 것인지는 좀 따져볼 부분은 있다.
네.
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지금 이제 나와 있는 정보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저희가 정리가 된 것 같아요.
예예.
네.
근데 여기에서 보는 시각이 다양할 수는 있어요. 나는 그거는 뭐 방송을 보는 부분들의 부분은 보시는 분들의 몫이고 괜히 여기서 섣부른
예.
음.
추측이 들어가면 갈등을 더 키운다.
맞아요. 그건 맞습니다.
네, 정확하죠.
예.
그 이거 또 또 추측하려고 또 쓱, 쓱 이렇게 시동 거시네.
어쨌든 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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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추가하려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잠, 잠시 후에 이제 법안은 민주당 안대로 통과가 될
추측은 하면 안 돼 이제는. 음. 돼, 돼.
예.
거고,
그게 핵심입니다.
예.
그러니까
예.
첫째는.
예.
어떤 협상이나 이런 거는 상대가 있는 게임이기 때문에 뭐 하다 보면 그 양보를 할 경우도 있어요.
네.
어, 그래서 근데 결과에 있어서 어떤 지장이 생겨난 게 아니기 때문에
음.
아.
뭐
요 정도에서 그냥 정리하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이구나.
그렇죠. <laughs> 예, 예,
아, 네. 아, 굉장히 그건 또 의원님답지 않게 어른스러운 말씀이네요.
예. 아니 근데 이게 이제
아, 그냥 칭찬만 해주지 왜 또 그 앞에.
나답지 않게 나다운 거 아니야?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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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듣, 듣고 보니까 이상하네 그거.
아, 어른스러워. 아, 나는 저는 솔직히 좀 그랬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
왜냐하면 결국은 문제 없이 이제 통과가 되는 거거든요.
예.
근데 그 사이에서 약간의 좀 삐걱거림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또 보는 관점에 따라서는 아까 우리 신인규 변호사님 말씀에 또 동의가 되긴 하더라고. 왜냐하면 굉장히 그 중요한 정치적 철학이 들어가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게 과연 그냥 봉합한다고 될 일인가. 그것도 약간 또 동의는 되기도
아.
아니, 그러니까 이제 짚어볼 부분들은 여러 개가 같이 나온 것 같아요.
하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한 언급만 드린 겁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아, 채팅창이 너무 빨라서 좀 보이지가 않네요.
아, 채팅창 이 진짜로 이게 지금 볼 수가 없을 정도로
어우. 네.
네.
근데 실제로 이게 많이 지금 우리 국민들이 화난 이유 중에 하나가 음.
엄청나게.
저는 뭐 어, 사실관계가 명확하게 규명이 돼야 된다라는 차원에서 말씀드리는데 그 합의된 사진 혹시 보셨어요, 여러분들?
음, 그, 네네, 네.
여야 원내대표 악수하는 사진?
아, 같이 이렇게 하는 거요?
아, 네네.
예.
근데 내란당은 뭐 별로 그냥 어두워 얼굴 표정이.
음,
근데 민주당 원내대표는 그냥 무슨 뭐 금메달 딴 사람처럼 이렇게 웃고 사진을 찍었더라고요. 근데 저는 정치인의 표정은 메시지거든요.
음,
이게 우리가 원하는 것도 아니고 대통령도 필요 없다라고 하는 건데 그거를 구태여 이렇게 바터를 하면서 그렇게
네. 음,
예.
밝게 웃는 기본 스탠스, 그런 건 좀 최소한 반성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아, 근데 진짜 저는 어제 진짜 화 많이 났었거든요.
아, 그렇죠.
와, 이게, 이게 가능해?
아, 그러니까.
와, 이거 마치 나는 어떤 느낌이었냐면 마치 그동안에 완벽히 나를 속인 느낌이었어요.
음.
저는. 그래서 와, 진짜 괴로웠거든요. 근데 어찌됐든 결론적으로는 이제 아, 민주당 안대로 이제 통과가 될 테니까 그건 그나마 이제 다행인데 와, 어떻게 그런 안을 그렇게 합의를 할까 또 생각하니까 또 좀 올라오냈어요.
민주당 안대로. 예. 예. 감정적으로 어제 좀 화가 많이 났었어요.
아니 어제 밤에는 다 열 많이 받으셨을 거고
그렇죠.
아,
예.
저도 그랬고요. 어제 방송이 막 진행이 안 될 정도로 화가 많이 날 정도의 아주 초특급 사안이고 이게 통합과 야합이 한 글자 차이인데 너무 중요한 게 다른 거거든요.
네,
통합은 대통령께서도 말씀하셨고 또 손도 잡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전 잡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
네, 맞아요.
손 정도는. 근데 통합은 원칙 있게 하는 거예요.
네, 음,
근데 야합은 원칙을 쏙 빼가지고 자기들끼리 그냥 나누는 걸 야합이거든요.
주고 받는 것이 그렇지.
음.
이거는 한 글자 차이지만 본질이 다른 부분이기 때문에 전 이 부분이 굉장히 좀 중요한 부분인 건 맞다
그렇습니다. 네,
예.
생각이 듭니다.
맞습니다.